말씀 생활에 하나님의 생활에 적용되는 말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 이제 오늘하고 내일 두 번에 걸쳐서 우리 목사님 그 출타하시는 동안에 새벽 강단을 이렇게 위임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에베소 이야기 중심으로 오늘은 에베소 지역에 관해서, 내일은 에베소서에 관해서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에베소라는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바울의 생애를 통틀어서 가장 오랫동안 목회한 지역 에베소입니다. 에베소에서 회당에서 삼 년, 삼 개월, 그리고 두란노 서원에서 이 년, 그리고 기타에서 약 삼 년 정도 머물면서 목회했던 곳 에베소. 그리고 이 에베소에 굉장히 많은 편지들이 쓰여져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에베소서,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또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 바울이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목회할 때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인데요. 바울의 아들 같은 그런 제자였었던 디모데가 바울이 다른 곳에서 사역할 때 늘 디모데로 하여금 에베소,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하도록 이렇게 한 지역. 바울이 자기의 후계자라고 말했던 디모데를 에베소에 목회하게 한 것은 이 에베소라는 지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대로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의 사역지가 에베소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에베소에다 보냈죠. 요한계시록을 에베소에서 보냈고요. 그리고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순교하지 않고 다시 에베소로 돌아와서 요한계시록보다 더 나중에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 서를 이 에베소에서 쓰게 됩니다. 편집 구조상 요한계시록이 가장 마지막에 이렇게 기록이 되었지만, 그 편집되었지만 실제로도 요한, 그 요한계시록 이후에도 요한은 요한 일, 이, 삼 서 이런 성경들을 이렇게 이제 에베소에서 기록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오네시모라는 그 종이었었던 사람이 나중에 에베소 지역의 감독이 돼요. 심지어는 여러분들 바울이 어, 여기저기 전도하고 싶었던 장소들, 바울의 소망에 있었던 장소들이 세, 가, 세 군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리려는 에베소입니다. 사, 그 우리 십구 장을 읽으셨는데 그 앞에 앞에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아시아의 복음을 전하려고 힘썼다. 그랬더니 성령께서 막으셨다 했을 때 그 아시아가 이 에베소입니다. 제가 어릴 적에 이제 부흥회 강사님들께서 만약에 바울이 아시아의 복음을 전했으면 인도를 거쳐서 중국을 거쳐서 대한민국에 수천 년 전에 그 천여 년 전에 우리나라의 복음이 증거되지 않았을까, 이런 가설들을 말씀하셔서 저는 그 아시아가 인도나 중국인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신학을 하면서 보니까 그 서양의 입장에서는 아시아는 에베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와 에베소 주변을 아시아라고 말했고, 그거와, 그거와 함께 바울이 전도하기를 원했던 지역 로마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로마서에 보면 나는 꼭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것이다. 스페인이라는 곳. 그래서 바울이 마음속에 두고 기도했던 장소들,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고요. 그 중에 하나가 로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스페인이었습니다. 그럴 정도로 이 에베소라는 지역은 굉장히 중요한 지역인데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떤 사역을 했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묵상해 보고요. 내일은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에베소의 편지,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에베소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바울 사도께서는요, 에베소에 방문을 해서요, 어, 그 성령을 증거합니다. 이미 에베소 지역은요, 어, 아볼로를 중심으로 한, 또 여러 사람을 중심으로 한 이미 그 오순절의 성령 강림 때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고 와서 아마도 하나님의 말씀이 부분적으로 전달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요한의 세례를 중심으로 한 죄사함의 이야기가 전달되었던 것 같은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바울 사도께서 성령에 관해서 증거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분적으로 알았기 때문에 요한의 세례는 알았지만 성령의 세례는 몰랐기 때문에 바울이 성령에 대해 증거하고 기도해 주니까요, 약 열두 사람 정도 성령 세례를 받았다는 그런 말씀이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곳에서 성령 세례를 가르쳤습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회당에서 말씀을 증거합니다. 바울이 회당에서 증거했던 말씀들이 대부분 성경을 보면서 어떤 내용을 말씀하셨느냐? 바울은 사도행전을 보면서 볼 때에 늘 회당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말했어요. 분명히 에베소에 있는 회당에서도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말씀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는 십자가 부활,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말씀을 증거했고요. 바울은 이방인들을 전할 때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에 대해서도 가르쳤다는 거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미 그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다는 게 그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이방인들에게는 그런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바울이 그 사도행전 십칠 장에 우리 이제 그 십칠 장 십팔 장 그 앞부분 우리가 보지 않았지만 바울이 아레오바고에서 설교할 때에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셨다. 그 말씀을 이방인들에게 전하셨죠. 그래서 바울의 생애는요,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메시아다, 그거를 증거했고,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 그 말씀을 하신 것을 보면 분명히 이 에베소 교회에서도, 에베소 지역에서도 회당에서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다시 살리셨다, 이것을 말씀하셨을 것이고, 그리고 두란노 서원이라는 이 년 동안 이방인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가리킬 때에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의 이야기까지 굉장히 다 이 년이니까 얼마나 많은 말씀들을 매일같이 가르쳤겠습니까? 제가 이제 요즘에 이제 바울의 길을 따라서 계속 다니고 있는데, 바울의 노방전도는 전도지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전도하는 그런 전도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토론이라는 문화, 그리고 어떤 거기에 이제 그걸 이제 그 영어로는 비마라고 얘기하고 헬라어로는 베마라고 그러는데, 그런 베마라는 연단이 있어가지고 이방인들도 헬라 철학을 그 연단에 올라가서 얼마든지 토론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됐고요. 유대인들 회당에서도요. 회당에서도 유대인이면서 성인인 사람들은 얼마든지 구약 성경을 읽어가면서 토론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이 바울에게는 바울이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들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란노 서원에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기적들을 많이 일으키는데요. 어떤 기적들을 일으키냐면 바울에게 기도를 받으면 많은 환자가 나아요. 근데 바울이 너무 바빠요. 너무 바쁘니까 기도해 줄 수 없어요. 또 어떤 환자들은 너무 아파. 아프니까 바울에게 와서 기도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 바울이 손수건을 기도해가지고 그곳에 보내면 그 손수건을 통해서 낫는 그런 기적들도 이 에베소 지역의 에베소 교회에서 있어나, 있었던 기적입니다. 그거를 보면서 유대인의 제사장, 이방 제사장 아니에요. 이방 그 마술사 아니에요. 유대인의 제사장이었던 스게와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또 그 자녀들이 있었는데요. 그 일을 흉내내다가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님도 아는데 스게와가 도대체 누구냐고 망신을 당하는 그런 사건도 이 에베소에서 있었습니다. 심지어는요, 그렇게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에, 그 거기는 이제 마술이라는 게 유행했던 지역입니다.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그 마술을 배우기 위해서 사놨던 책들을요, 다 불살랐는데 은 오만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은 오만이면 은 오만 데나리온이면요, 어느 정도냐? 일 데나리온이 한 사람의 하루 품삯이에요. 그러면 오만 명이 하루 동안 일한 품삯, 한 사람이 오만 일 동안 일한 품삯, 이 정도의 책들을 불태워버렸습니다. 근데요, 이렇게 그 영적인 일에만 영향을 미친 게 아니고 이 바울은 사회적인 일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어떻게 영향을 미치냐면 거기에 이 에베소 지역의 주신은 아데미라는 신이에요. 아테네에 주신은 아테나 여신이고요. 그리고 고린도에 주신은 아르테미스 여신이고요. 그리고 에베소에 주신은 아데미 여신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상을 이제 아데미 여신상을 보면 굉장히 이제 그 이렇게 이제 여성 그 풍요의 신이고 그리고 다산의 신이에요. 예, 그, 그 다산의 신이다 보니까 그 아데미 여신의 신상을 이렇게 집에 지니고 있으면 뭐 순산이 된다는 둥, 자녀가 잘 된다는 둥 이런 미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그 신상을 조그맣게 이렇게 그 깎아가지고 판매하면 그걸 판매해가지고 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이 여기서 전도하면서부터 이 신상의 신들이, 이 우상들이 판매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을 잡아다가, 그리고 바울의 친, 그 바울의 친구들을 잡아다가, 동역자들을 잡아다가 커다란 극장에 세우고 크도다 에베소의 아데미여, 크도다 에베소의 아데미여 외치면서 바울을 핍박하는 장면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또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셨으면 그 지역의 경제가 이렇게 바뀌게 됩니까? 그 지역 사람들은 우상을 이렇게 장식해가지고 판매하는 걸로 먹고 살았던 사람들이 바울 한 사람 때문에 그 우상이 무너지니까 그 생업 자체가 포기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지혜로우면 얼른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을 믿고 또 건전한 사업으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데 계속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니까 이게 하나님 나라와 물질 문명은 늘 충돌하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일 장 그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 말씀 우리 다 외우시잖아요. 그 말씀 앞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치 아니하였다. 이 구절 굉장히 중요한 구절인데 우리 간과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의 주인으로 오셨을 때 그분을 영접하면 다른 것들은 내 주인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분을 영접하지 아직도 다른 것이 나의 주인이 되어 있으면 그분이 영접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데메드리오를 비롯해서 우상을 숭배했던, 우상을 판매하면서 생계를 이어받았던 사람들은 이 생계 때문에 바울이 증거했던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이 에베소라는 지역은 에피소드도 많고, 그리고 이 에베소라는 지역에서는 하나님의 역사도 많이 일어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생계 때문에 우상 숭배하는 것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오늘도요, 늘 우리에게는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주님의 길과 이 뭐 이원론으로 치면 주님의 길과 사단의 길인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길과 주님이 원하시는 길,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이 에베소 교회에 주어지는 말씀처럼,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사건들처럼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나의 길보다는 주님의 길로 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은 에베소서를 중심으로 또 에베소 지역에 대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에베소 지역에 바울이 삼 년간 전도하면서 많은 역사와 기적을 일으켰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일부는 자기의 가지고 있는 생각을 버리지 못했고 이방인들은 우상을 버리지 못하여 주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여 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시간에 주님 전에 나와서 주님께 기도하며 많은 갈림길과 많은 선택들 속에서 우리 예수님 원하시는 것 선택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아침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희들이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나의 육신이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에 다른 모든 것들도 응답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